A키로 우리 윌청과 혼수 상태팀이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를 안 하면 윌청과 찌질이들이고요. 노래를 다 같이 부르면 행복 혼수 상태. <laughs> 자, 같이 부르. 오늘 우리 마지막 멘트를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 작품 자, 이분이 국립대학 나왔어요.
아, 또 찍는데, 또 찍는데. 아까 잘못 찍었대.
들이대라고 훌륭한 대학 나왔어요. 들이대. 예, 장학생입니다. 자, 2017년 청사포 해사랑 문화예술축제 오늘 바다, 미술, 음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버스킹 뮤직을 같이 했습니다. 오늘 여기 참석하신 분들은 공민수 씨하고 윌청 씨는 몰라도 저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은 다 몸값 없이 재능 기부했습니다. 오늘 여기 음향 하시는 선생님도 약간의 돈 받았죠? 많이도 못 받고. 왜냐하면 돈이 없는 단체이기 때문에. 자, 오늘 우리 주최는 해운대구청, 그리고 주최는 부산 미술가협회 박호 회장님이 저기 계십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박호 회장님. 그리고 미술가협회 회원 여러분, 그리고 캐리커처 4시까지 한다면서요? 회원님들 4시까지 캐리커처 있죠? 무료로 하신대요.
그거 한번 그려야겠다.
예, 하나.
여러분도 많이 그리세요.
예, 그러세요. 예, 4시까지 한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후원은 부산문화연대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코리아 아트 컴퍼니에서 했습니다. 오늘 음향 선생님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오늘 에마리 씨였습니다. 공민수 씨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작품 하나에. 자, 그리고 오늘 강민 씨입니다. 부산문화연대 회장입니다. 강민 씨. 여러분 얼핏 딱 보면 집 나온 남자 같죠? 아니에요. 네, 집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자, 많은 관계인 여러분, 그리고 미술협회 회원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제 마지막 곡은 행복의 나라 떼창.